2000W. 이거 지금 과천에 와가지고 지금 테스트하고 있고요. 계기판 잘 되고, 키를 처음 받았을 때 콱콱 돌리면 십창이 나거든요. 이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브레이크 센서가 있어요. 브레이크 센서. 브레이크 센서 있는데 요 브레이크 센서도 틈을 잘 맞춰줘야지. 사장님, 내 멀티테스트기 저 밑에 짱 박혀 있다. 저거 꺼내주소. 내 멀티테스트기, 내 공구가 저 밑에 박혀 있어. 저 안에 있는 거 저거 꺼내달라고. 열어달라고, 열어달라고. 이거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이게 72V에 2000W. 그래서 바짝 열어줘서, 바짝 열어줘서. 이게 뭐다, 이 바퀴가 좋아. 이게 바퀴가 왜 좋냐면, 바퀴 보세요. 사장님, 잠깐 스트리밍 좀 할게요, 사장님. <laughs> 요거 보고 바퀴가 4.50에 12 적혀 있잖아요. 바퀴가 4.50에 12, 4.50에 12. 그러니까 이거 한 50cm, 45cm 정도 되고 바퀴 폭도 이렇게 있고요. 타이어도 있고. 이게 볼트가 4개 박힌 게 좀 약해. 하나, 둘, 셋, 넷, 5개 박힌 게 있죠. 뒤에 바퀴 봐서 상에. 뒤에 5개 박힌 게 4개 박힌 게 있고 5개 박힌 게 있거든. 볼트가 5개 박히면 힘이 좋은 거야. 왜냐하면 4개 박히면 이거를 찢어버리거든. 그래서 5개 박힌 게 좋고요. 캡도 이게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약간 또 수준이 높은 거고. 판스프링도 여기 보면 MC 우레탄 있잖아요. 우레탄. 우레탄. 이런 거 우레탄 안 들어가는 것도 이런 많아. 어? 그래서 승차감에 저런 영향을 준다고. 스프링 구조가 여기 다르잖아. 판스프링 우레탄 저거 박아놨는 거 봤는겨. 우레탄. 우레탄 안 박아놓으면 딱딱해. 나 저쪽 다른 거랑 비교해 줄게. 그리고 이 모다가 주물로 돼 있고, 이 모다가 지금 2000W. 일반 모다가 달라 좀. 일반 우리 똥모다하고 조금 다르게 선 굵기 보면 알거든. 근데 이만한 선 안에 선은 얇고 바깥에만 빵상만 캐놨네 이 새끼. 근데 2000W라가 모다 힘이 좋아요. 일반 뒷대우에다가 감속 요 기어도 요 기어비도 좀 있거든. 주물이라. 자, 배터리는 중국산 싼마이 배터리인데 얘가 그래도 우리나라하고 비교했을 때 다 중국계 그래 퀄리티가 조금 높아요. 오래 가요. 근데 이게 72V라 60V, 48V는 좀 약해. 72V라가 힘이 세. 졸라 세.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그 다음 충전 포트 열어 있고요. 쇼바 보면 앞대가리 쇼바가 일반 거보다 많이 굵어요. 그래서 아까 언덕 내려올 때 웅싱웅싱 오토바이 쿠션발이 먹듯이 그렇게 먹어요. 먹기 때문에 그렇고, 계기판은 이렇게 돼 있고, 계기판은 너무 뜨거우면 사장님 뭐 좀 싸매 놓아서. 그러고 안에 보면 여기 보면 저기 실린더 있잖아. 실린더가 저게 이제 우리 자동차처럼 이렇게 딱 받아줘요. 받아주는 거. 그래서 배터리도 72V고 모터도 2000W고 감속기어라 딴 전동차보다 파워가 세요. 그래 사장님 이거 전부 다 해가 얼마 그 물건 가격하고 관세 배송비 해가지고 한 300 얼마 들었다. 맞죠?
295만 원.
295만원. 돈 더 줘. <laughs> 돈 더 줘.
하여튼 이 사장님이 아예 으차차 해갖고 그래가 또 싸게 해갖고 그래 갖고 하셨어요. 그래가 내가 처음에 어디 짝 허접한 거 했다가 우리가 내가 조금 더 좋은 거 아시다 사장님 사는 김에 맞죠? 1, 20만 더 얹어서 그래가 그래 이걸로 갖고 간 거잖아. 맞죠? 내 기억은 그런데 그래가 나왔다. 왜냐면 60V하고 48V는 약해. 그래서 보통 24V 쓰는 애들 이런 애들 있거든. 이런 애들은 기어발로 조지는 건데 얘들은 옛날 거고. 그리고 요거보다 작은 게 한 350 정도 해요. 이거보다 작은 게. 요게 이제 짐칸이 그렇게 다른 거는 짐칸을 교묘하게 작게 만들어 놓은 게 있어. 왜냐면 모터 출력이 작기 때문에 짐을 많이 실으면 안 되거든. 얘는 다른 전동차보다는 짐칸이 넓어, 커요. 그리고 요게 좋은 게 뭐냐면 중국발 스티커를 요래 당기면 빠질 수 있어. 이게 빼. 요거 딱 뜯기잖아. 그러면 싹 다 없애보고 여기다 한국 농기계 딱 이렇게 적혀 있잖아. 요 스티커 딱 뺏기면 되거든. 다 한국 농기계 딱 적으면 이제 국산이라. 야, 근데 이 씨발 이거 너무 싸게 갖고 왔네, 사장님. 안 되는데. 아, 너무 싸게 갖고 가면 안 돼. <laughs> 그래, 여기 왔을 때 이제 이 사장님이 이제 실수한 게 뭐냐. 이거를 갖고 이제 사장님 손 봐. 이제 곰소이거든. 이봐라, 이봐라. 이 곰소이거든. 이 곰손 갖고 이거 갖고 와. 저 막 밑댄 거야, 여다가. 그래가 키 씹창 나고. 저거 브레이크도 이것도 내가 봤을 때 뭐 잘 된 것 같은데 이거를 뭐 꽉꽉 쫙 당기면 발로 쿵쿵 신경질 나도 밟았어. <laughs> 그랬을 수도 있어. 근데 살살 쓰는 스타일이 아니야, 이 사장님이 보니까. 그래서 이 사장님은 좀 살살만 쓰면 이제 오래 가고 하실 것 같다. 그러고 이게 라이트 깜빡이 후미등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런 게 없는 것도 있거든. 후미등 깜빡이 후미등 300이 괜찮죠? 와, 300이면 괜찮지요. 이거 야, 이거 근데 내가 실수로 너무 싸게 줬어. 아씨, 300 더 받아야 되겠다. 이 물건이 너무 좋다. 300이면 괜찮지. 네, 지금 사장님 저 전면한 거 잠깐 이거 잠깐만 있어 보이세요. 제가 손 좀 가리고 이거. 사장님이 이거 우리나라 근데 10년 전에 350 주고 산 게 있거든. 이거 이 업체 거 까면 안 되는데 잠깐 이 업체 거. 야, 씨발 이거 좀 가리자. 이 업체 거 좀 가리고 볼게. 이게 짐칸이 저기에 4분의 1만 해. 존면해. 이게 350이야. 10년 전에. 그럼 이건 지금 400이야. 10년 전. 이거 저거 반 3분의 1 토막이야. 3분의 1 토막. 근데 이것도 오래 가긴 오래 가는데. 자, 3분의 1 토막인데 얘가 짐을 많이 못 실어요. 그래, 언덕을 많이 못 올라. 이거 말고도 딴 것도 있어. 그래서 얘는 전면에 350. 근데 지금 350인데 지금은 이제 한 10년 지났으니까 350이니까 코로나 이후 달러 올라가잖아요. 환율로 봤을 때 지금 한 450 받아야 되는데 중국에 쫙 파지면서 한 가격 경쟁 안 되니까 한 지금 한 350, 320만 350 받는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를 한 달 기다려서 갖고 와서 짐칸 봐. 아, 존나 넓. 다라라 짐칸. 아까 짐칸 이거 한 3분의 1 토막이었거든.
좀 타보소. 타보라고.
또 타.
또 타, 또 타. 언덕도 올라가고 막 타보소. 나중에, 그거 내주고. 그, 뭐고, 이거 사장님한테 와가 배터리 전압 재는 법, 이런 거 다 가르쳐 줬거든. 사장님. 자, 아나 이거 사장님 왔어. 선물입니다. 나 그 밥 안 사주나? 나중에 짜장면 한 거 사줘. 하여튼, 그러고 요거 해가 짜장면 시켜주던가. <laughs> 그러고, 그, 타보고, 사장님, 요 5분 정도 타보소. 타보고, 언덕 있죠, 요. 좀에 언덕. 요 뒤에 언덕 있네.
여기 저 산에 올라갔다 오면 돼.
산에 한번 올라갔다 오소. 그 카메라 있으면 카메라로 좀, 그, 사진도 찍고. 요 지금 타가 어디로 올라가냐? 저기 산만덩이. <laughs> 저기 산만덩이 올라갔다 오라 그랬어. 갔다 와서 어떤지 내가 한번 물어볼게. 예, 사장님이. 저 스피커가 있거든요, 안에. 스피커 떼면 돼. 그거 떼면 중국발에 소리가 안 나요. 아, 그리고 이 중국 스티커 다 뜯는다 그랬죠. 메타트 전격 72V 2000W 박혀 있어요. 아, 감속모다 박혀 있고. 사살 사살 다니서 완전 와일드하다, 저 아시죠? 터프하다, 터프. 저 봐라, 끌고 가는 거 봐라. 무소리, 무서움, 무서움. 이게 <laughs> 아저씨 신난다고 막 고장 내려고 끌고 다니는 것 같은데, 저. 일단은 신나게 한번 올라갔다 오신다니다. 그래가, 아, 어머. <laughs> 저런 사람들이 고장 낸다고 살살 몰아야지. 아이고. 따라가지고 다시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 아저씨가 전동차 3대가 있는데, 이 농장이나 구경할까? 안녕하세요. 아유, 요 사장님 나쁘죠? 사장님 막 소리 막 지르고 짜증나게 안 하는겨. <laughs> 자, 요 지금 밭인데, 아, 요 하우스 안에 농장 뭐 키우는지 난 모르겠니다. 하여튼, 예, 농장을 하시고, 그렇게 내가 이래 있고요. 뭐, 분묘, 모종, 이런 거 하시는데, 물도 있고, 뭐, 더십니다. 안 들어갈랍니다. 그래가, 이래 있고, 전동차가 지금 3대인가 4대인가 이래 갖고 있대요. 그래서, 아, 갖고 있고, 전동차가 3대가 4대 갖고 있고, 저 사장님 오신다. 아, 일단. 야, 아이고. 그 브레이크 안 걸리면 갑니다. 살살 내려와서. 아, 언덕, 자자자자자. 음주 책정. 언덕 어떤겨?
어, 가벼워, 확실히.
가볍고, 힘이 있죠, 좀. 응. 많죠. 그 저번에 서산 아저씨 갖고 왔는데 힘이 좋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이거 경기도에서,
가벼워서 올라가는 게,
용달 그때 내릴 때 용달비 얼마 줬는겨?
응?
용달로 왔다 아닙니까?
85,000원.
85,000원 밖에 안 줬어, 용달을. 완전,
그것도 비싸다고 다음부터는 저, 뭐야, 물건 들어오면은 거기 주지 말고 물건 들어오면 자기한테 바로 전화해달래. 그래야 수수료 안 뛰니까. <laughs>
85,000원이면 진짜 너무 경기도 과천이니까 인천하고 가까우니까 너무 싸게 왔다, 용달에.
리프트 저, 빈 차에다가 리프트 있어갖고 쫙 내리니까 그냥 쑥 내려가고.
그 사람이 리프트가 있어요?
예.
아, 리프트 있는 걸로.
아, 뒤에 펴주는 거.
아, 뒤에 이렇게 펴주는 걸로 갖고 왔더라고요.
어.
야, 관세 그때 얼마 냈죠, 사장님? 다 포함해서 300 안 됐고 50만원, 40만원?
관세? 50 몇만 원 줬나?
50 몇만 줬고 국제 배송비 이거 그 배송비가 많이 나왔잖아.
아, 국제 배송비가 50 몇만 원, 관세가 30 몇만 원.
관세가 30 몇만 원, 한 8, 90 들어갔네. 8, 90 들어가고 이거 저 뭐고 운반비 8만원. 운반비 너무 싸게 왔다. 이거 밑에 경북이나 뭐 전남 지역으로 가면 운반비 한 10만원, 20만원 나오는데 20만원 넘게 나오는데 용답이는 이건 한 차로 포터는 한 차 값이다. 이 길이가 길어가지고.
어.
맞죠? 포터로는 1톤 포터 한 차잖아요. 힘이 이제까지 전동차 요거 3년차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죠. 그래도 느낌 봤을 때.
어. 제일 고사양이야, 이게 지금.
제일 고사양. 가격은 제일 싸고 제일 고사양이고.
어.
맞죠? 그래 됩니다. 일단은 잘 고쳤고 사장님이 잘 해가지고 타시면 되고. 농기계 여기 오토바이 가게 없어요, 사장님?
응?
오토바이 가게 맡기라 아들.
오토바이 가게? 아, 과천 가야 있는데, 오지도 않아, 걔네들은.
<laughs> 가들은 돈이 배가 불러서 오지도 않는구나.
어, 알아?
아, 하여튼 이거 이래가지고 바퀴 고장 나면 와봐요, 사장님. 내려보십시오. 사이드 걸어놓고. 아, 이어서 걸어. 이거 내가 바퀴 갈아줄 때까지 못 오거든. 바퀴는 평지에 세워놓고 여기 짜키 있잖아요.
응.
짜키 여기 하나 고아.
어.
그리고 저쪽에 짜키 하나 고아.
어.
우리 자동차 짜키 있잖아, 사장님. 사서 고오고 요거 볼트 풀어.
응.
요거 너트 풀어.
응.
그럼 요 핀 빠지거든. 그럼 이 케이블이 나온다고. 요거 너트 푸시라고요.
응.
그러면 요거 핀 빼면 요거 케이블이 나와. 케이블이 나오면 요거 볼트 풀어.
응.
이거 와봐요. 사장님, 요거 너트 풀어.
응.
그리고 요거 핀 빼.
응.
그러면 이 와이어 빠지잖아.
응.
그러면 이 와이어하고 바퀴하고는 분리된 거 아니야, 사장님. 그죠?
응.
그러면 요거 너트 풀어. 요거 그리고 요거도 너트 풀어. 근데 이 너트 풀 때 요거 있잖아.
어.
요거 핀 요거 빼.
응.
그럼 바퀴 빠지거든. 그 바퀴하고 휠하고 같이 사 그냥. 뭐 이거 사장님 빵꾸 못 대야. 그러니까 휠하고 요거 사도 뭐 한 3만원 4만원 이렇거든. 같이 사서 넣어 그냥.
아, 전번에 사서 바퀴 꼈어.
어, 그래요? 그런 것도 할 줄 알아요?
아니, 그 바퀴 팔잖아, 거기서.
사람 손 대는 거 싫어한다며.
아, 이런 거는 저거 하지.
아, 그런 건 해요. 아, 전기 쪽으로.
어.
아, 그래 하시면 되고, 여기도 보시게 되면 바퀴 있잖아요. 볼트 4개 이렇게 푸시면 되고, 전기는 아까 컨트롤러 가르쳐 드렸잖아요. 아, 그걸 바꾸시면 되고.
전기는 안 만지고, 이런 거는 다 해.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만족하죠, 사장님.
아, 만지고.
만족하지. 그리고 내 또 보고 이러면 좋지요, 사장님.
어.
먼저 악수 한번 합시다. 나 이제 가야 되니까. 일단 요거는 일단은 유튜브 요래 올리고, 심하게 치겠습니다. 마이 사이소. 마이 사이소. 잠깐 이거 좀 끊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끄냐?
이것도 끊어야 되는데. 드럼 브레이크. 짐칸 커요. 짐칸 존나 커요. 짐칸이 개커. 이 봐봐. 짐에 여기다가 비를 한 몇 포 실을 수 있는겨. 비를 한 20개 실을 수 있겠는데, 평지에는 20개 넘게 실지.
이 비료 20kg 충분히
여기서 짐칸이 그때 사장님 우리 얼마였지? 여기가 1.2에다가
1.2, 1.8인가 2m.
1.8, 2m, 여기가 1.2, 1m 넘어 이거는. 그래서 넓어요, 짐칸이. 이렇게 잘 빠졌어. 속도는 높으면 위험하고 토크가 토크는 자 얘기해 줄게요. 여기 저단 있고 고단 있거든요. 그래서 저단 넘어 저속 토크가 먹어. 그리고 고단 넘어 고속 토크, 속도 빠르고, 저단 넘어 힘으로 조지는 언덕 조지기. 근데 사장님이 고단 놓고 언덕 타고 왔잖아요. 그래서 잘 올라가잖아. 원래 저단 놓고 언덕을 타는 거예요. 경운기와 비슷한 짐칸. 오, 그렇죠. 짐칸 알타리 무님 아시네. 통타이어 아니에요. 이거 공기타이어. 공기타이어 보면 요 지금 보면 요 노즐 있잖아. 노즐. 노즐 있으면 tubeless라 공기라 보시면 돼요. 공기가 나. 통타이어는 전동 손수레 이런 거는 통타이어 쓰지, 전동 운반차는 사람 타는 거는 통타이어 쓰면 척추 빠집니다. 무조건 공기 넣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그렇고, 자, 일단 접을게요. 일단 좀 접는 거를 모르겠다 이거를. 자, 접어 끄자. 스트림을 중지합니다. 밥 많이 먹으시고 잘 보내십시오. 당진아재였습니다.